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 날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 아들이 물어 이르되, 나비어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한 일니까 자기이니까 그의 부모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십니다. 내가 아직 낮지매에 날 본신의 이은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들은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에 계시로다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숨을 뱉어 기록을 이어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러시되 신람함 오셔가서 씻시라 하시니 신라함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이후 사람들과 전에 그가 거리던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이르되 이는 앉아서 구글하던 자가 아니냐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 하거늘 자기말은 내가 그러 하니 그들이 묻되 그러면 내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다파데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람에 가서 시시라 하기에 가서 쉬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그들이 전에 맹인이었던 사람을 데리고 바리새인들에게 갔더라. 예수께서 진흙을 이겨 눈을 뜨게 하신 날은 안식일이라. 그러므로 바르쉐인들도 그가 어떻게 보게 되는지를 물으니, 이르되 "그 사람이 진흙을 내 눈에 바르매, 내가 씻고 분하이다" 하니, 바르쉐인 중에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사람이 안식일을 시키지 아니하니, 님께로부터온 자가 아니라" 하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죄인으로서 어떻게 이러한 표적을 행하겠느냐" 하며, 그들 중에 본증이 계셨더니 이에 명인되었던 자에게 다시 못되 그 사람이 내 눈을 떠게 하이셔니 너는 그를 어떤 사람이라 하느냐. 대답하되 선이자 니이다 하니 유대인들이 그가 명인으로 있다가 보게 된 것을 믿지 아니하고 그분을 불러 못되 이는 너희 말에 명인으로 났다 하는 너희 아들이냐. 그러면, 지 금은 어떻게 해서, 보 느냐？그 부 모가 대답 하여 이르 되, 이예 사람 이 우리 아들인 것과 맹인 으로 난것을아 나이다. 그러나 지금 어떻게 해서, 보 는지 또는 누가 그눈을뜨게하였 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 나이다. 거 기에 물어보 셔서, 그가 장성하이션니 자기를 말하리이다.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것으로 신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그들을 무서함이더라 이러므로 그 부모가 말하기를 그가 장성하이션니 그에게 물어보소 하였더라. 이에 그들이 맹인이었던 사람을 두 번째 불러이르되. 너는 하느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린 이 사람이 죄인인 줄 아느라. 대답하되 그가 죄인인지 내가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맹인으로 왔다가 지금 보는 것이니이다. 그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내게 무엇을 하였느냐 어떻게 내 눈을 뜨게 하였느냐. 대답하되 내가 이미 일러서도 듣지 아니하고 어찌하여 다시 듣고자 하나이까. 당신들도 그의 제자가 되려 하나이까. 그들이 욕하여 이르되. 나는 그의 제자이나 우리는 모세의 제자라. 하느님이 모세에게는 말씀하신 줄을 우리가 알거니와 이 사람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느라. 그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상하다. 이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하여서되 당신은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는도다. 하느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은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창세우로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함을 듣지 못하이셔니 이 사람이 하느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이시면 아무 일도 할수 없어리이다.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온전히 죄가운데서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하고 이에 쫓아내어 보냅니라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서 이르시되 내가 인자를 믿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조여 그가 누구시오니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인니라 이르되 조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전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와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합니다 하시니 파리세인 중 예수와 함께 있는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이르되 우리도 맹인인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다면 제가 없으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제가 그대로 있느니라